법과 원칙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악법을 만들고 우리 민심을 왜곡하고 국민들을 분노하게 하고 국민들을 가난하게 하고 나라를 떠나고 싶게 만드는 그런 놈들이 지금 부정선거 세력들과 공범들 아닙니까? 오늘 사진 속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육안으로는 사전투표, 당일투표 전부 가짜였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우리 연수을 민경욱 의원님은 지역구는 덜 손댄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정말 다 바꿔놨었습니다. 그러나 바꿔놓는다고 범죄가 감춰집니까? 불법이 손바닥으로 가린다고 감춰집니까? 절대 그렇지 못합니다. 저는 오늘 많은 변호사님들과 많은 여러분들과 그리고 진짜 우리나라 이 자유를 지탱하는 그 수호신, 그런 마음들을 느꼈습니다. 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토록 위대하게 발전을 할 수 있었고 마지막 순간까지 저 쉽게 무너지는 나라와는 다르게 우리 제 옆에 계시는 민경욱 의원님처럼 끝까지 정의와 진실을 위해 투쟁해 주시고 우리 도태우 변호사님처럼 정말 정말 가슴 깊숙한 그런 애국심과 정말 진지함과 애국심, 나라를 지키는 그런 수호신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그래도 버틸 수가 있고 희망을 가질 수가 있고 그리고 급기야는 이 불법을 엎을 수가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소리쳤습니다. 당신들 연수을 양산을 재검표해보면 다 알지 않느냐? 부정선거 아니냐? 투표지 보면 알지 않느냐? 왜 이거를 감추려고 하느냐? 숨기려고 하느냐? 왜 그렇게 해야 하는가? 저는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 존경을 받고 싶어서 법관이 됐고 대법관이 됐고 그리고 공무원이 됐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 것들을 무너뜨리면서 지킬 가치가 무엇이겠습니까? 없습니다. 고작 자기 이익 하나, 자기 남들보다 조금 계급 높은 거 하나, 남들보다 돈 조금 더 먹는 거 하나, 그게 무슨 가치가 있다고! 그런 나쁜 놈들, 그런 속 좁은 놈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움직이고 있단 말입니까? 이건 정말 잘못된 겁니다. 이 부정선거는 대한민국의 잘못된 것들을 단숨에 뿌리 뽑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정말 정말 부끄러운 일이 대한민국에 발생했지만 대한민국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나라가 아니고 우리 이렇게 멋진 정치인 민경욱, 멋진 변호사 도태우, 그리고 여러분 블랙 시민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 이런 훌륭한 분들과 함께 우리 대한민국 다시 일으켜야 됩니다. 부정선거를 뿌리 뽑는 게 그 시발점이며 우리가 함께 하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스팔트를 조금 경험해봤지만 많이 흩어져 있습니다. 이 좁은 게 뭐라고 흩어져 있습니다. 이 작은 힘들을, 이 위대한 힘들을 좀 더 하나씩 하나씩 모아야 됩니다. 더 큰 대한민국, 더 위대한 대한민국, 더 자유로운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우리 진짜 진짜 함께 해야 됩니다. 그래야 부정선거 세력들을 단숨에 몰아내고 다시 한번 위대한 대한민국 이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고 우리 앞으로 많은 투쟁을 해야 되고 전쟁을 해야 되지만 이 전쟁 이어나갑시다. 네. 우리 이깁시다. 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바람스럽습니다. 가방도 가져가야지. 가방 가는 게 아니지. 예. 그러면 이제 도태우 변호사께서는 오늘 그 안에서 있었던 일, 표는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그다음에 어떤 의미가 있고 또 부정선거 관련해서는 어떤 뭐 특이점이 있는 표들이 있었는지를 중심으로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밖에서 아침 새벽 7시, 8시부터 지금 밤 11시, 12시 다 되어갈 때까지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뜨거운 애국심과 자유와 진실을 향한 열정이 아니고서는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느낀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악의 만성이 되어갈 수가 있습니다. 병에도 내성이 생길 수 있고, 그러니까 배춧잎 투표지 사실은 그 하나가 나왔을 때, 일장기 투표지 그 하나가 나왔을 때 사실은 이 부정선거는 밝혀진 것입니다. 맞습니다. 어떻게 그런 투표지가 부정선거 없이 등장할 수 있습니까? 자, 그런데 부정선거를 울산에서 극히 한쪽으로 도저히 프린트로 나올 수 없는 편향된 투표지, 그리고 기표인이 완전히 뭉그러진 것이 관외사전의 반을 차지하는 그러한 럭비공 투표지 형상으로 나왔을 때 다시 한번 그것은 부정투표를 확증시켜 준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영등포을 남부지방법원 원래 예정되어 있던 주심판사를 바꾸어서 그래서 울산에서 우리 고발당하기까지 했던 조재현 대법관을 투입해서 다시 한번 세 번째 재검표가 열렸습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세 번째 재검표는 우리의 예상과 같이 첫 번째, 두 번째 부정투표지들이 쏟아져 나오는 재확증하는 세 번째의 재검표였습니다. 여러분, 제가 잠시 뒤에 그 형상을 몇 가지 더 말씀드릴 텐데, 결론적으로 그러면 우리는 부정선거를 확증하기 위해 4번, 5번, 6번, 7번 자꾸 재검표 해야 됩니까? 이제 충분하죠? 맞습니다. 사실 맑은 눈으로 진실과 자유에 깨어있는 눈으로 이 사태를 보는 분들은 이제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 이상 재검표를 더해야 우리가 부정선거를 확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사실은 부정선거의 물증들은 우리 눈앞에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나온 것들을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대표적으로 세로로 해서 날카롭게 직선으로 쫙 짜개졌습니다. 투표지가. 그런데 그런 짝 짜개진 투표지를 스카치 테이프, 투명 테이프로 쩍쩍 붙여놨습니다. 그런데 그게 또 다른 투표지랑 두 개가 붙었습니다. 도대체 몇 중으로 이게 비정상입니까? 그런데 양심이 마비되었습니다.
유효입니다, 그게.
병의 내성이 된 것처럼 그런 것을 보고도 충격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고는 배춧잎 투표지를 다시 가져와 봐라. 배춧잎 투표지보다 더한 뭔가를 가져와 봐라. 지금 우리가 익스트림 스포츠 무슨 경기합니까? 그러면 다음에는 배춧잎 2배 나오고, 다음에는 배춧잎 3곱 나오고, 다음에는 배춧잎 4곱이 나와야 됩니까? 그것이 도대체 무슨 논리입니까? 그러나 해괴한 변명으로 일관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러한 변명보다 더 밑바닥에 저는 생각합니다. 정신의 타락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현재 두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 조선일보, 문화일보, 온갖 신문에 광고 나간 부정선거 물증 사진들을 보고 양심이 깨어나서 우리나라가 큰일 났구나, 부정선거 이거 정말 문제인데 하고 깨쳐나는 그룹이 있고, 그것을 보고도 아무런 마음의 동요를 느끼지 않는, 그리고 자기 지내던 대로 모든 것을 그냥 룰루랄라 하면서 가는 그룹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겠죠? 두 그룹이 있습니다. 그런데 두 그룹에 사실은 숨어있는 룰루랄라 하는 그룹은 누구의 편이 됩니까? 부정선거를 저지르는 사람들이죠! 부정선거를 저지르는 사람들은 바로 이 물증을 보고도 충격을 모르겠다 하고 외면하고 양심이 마비되어가고 그런 사람들을 믿고 제2차 부정선거를 저지르고 3차 부정선거를 저지르고 마침내 나라를 절망의 구렁텅이로 완전히 파멸시킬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파멸시키려고 할 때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누굽니까? 국민! 바로 부정선거의 진실에 눈뜨면 그것을 잊지 못하고 이런 세상을 그냥 두고는 살 수 없다라고 결단하고 싸우기 시작하는 우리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모이신 이 소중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이 밤늦은 밤에 유튜브를 보고 이 마음을 모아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후원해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우리를 눈의 가시처럼 그들의 길을 가로막는 그야말로 지뢰처럼 생각합니다. 이것만 제거하고 나면은 수도 서울 함락이 직통인데 얘네들이 철벽으로 가로막고 있구나. 극우라고 몰아세워야지. 미치광이라고 몰아세워야지. 쟤들만 고립시키고 나면 우리 세상대로 다 될 텐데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의 결전의 날이 왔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물증을 쥐었고 그리고 부정선거를 외칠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재검을 더해달라고 외쳤지만 그건 이제 기본입니다. 저들도 재검을 계속 열어갈 수밖에 없는 수순에 들어섰습니다. 9월 6일 날 준비기일이 열리고 비례대표 재검표 기일로 잡는 것이 될 것입니다. 김선동 의원 준비기일 속에 다시 재검표 기일을 잡게 될 것입니다. 향후 순차적인 재검표 기일에 대한 압박은 기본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의 단계가 변했다고 생각됩니다. 첫째, 우리는 특검 실시를 강력하게 요구해야 합니다.
우리 앞에 드러난 이 물증은 특검의 실시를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물론 인천지검의 수사도 더욱 강력하게 촉구해야 합니다. 그러나 인천지검의 수사만으로 포괄할 수 없는 전국적인 범위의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특검이 더욱 주요할 수 있고 특검에 대해서 정치권의 외면을 질타해 가야 합니다. 특검이 실시되면 이들을 제압하는 거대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그것을 촉구하는 방향 속에서 올바른 정치적 흐름이 형성되고 바로 우리나라를 깨부수고 있는 저들을 다시 한번 우리야말로 그들을 제압하는 올바른 방향의 흐름을 형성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당당하게 이제 선거 무효를 소리 높여 외칠 것입니다. 이제 세금을 더해야, 감정을 더해야 선거 무효를 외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세 번 속에서 온갖 엉터리 투표지들이 다 튀어나왔는데 왜 우리가 선거 무효를 못 외치겠습니까? 정당한 재판부라면 이미 선거 무효를 순차적으로 판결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4.15는 부정선거 특검을 실시하라! 4.15는 부정선거 선거 무효 판결하라! 나아가서 4.15는 부정선거 책임자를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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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높여 외칠 것입니다. 책임자를 처벌하게 되는 날 새 세상이 열리겠죠? 그런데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집합금지와 같은 이 저들의 만능 무기에 대해서도 우리는 이제 싸워야 될 때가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집합금지 철폐하라까지 우리는 외칠 것입니다. 그래서 저들은 대선 쇼로 치달아가겠지만 우리는 우리나라를 살리는 진정한 정치투쟁을 할 것입니다. 그 구호는 4.15는 부정선거 특검을 실시하라! 4.15는 부정선거 선거무효 판결하라! 4.15는 부정선거 책임자를 처벌하라! 4.15는 부정선거 집합금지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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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강남역 거리에서 전국 방방 곳곳에서 이 구호를 내걸고 저들과 싸워 나갈 것입니다.
네. <laughs> 도태우, 예, 박주현, 정말 대단한 분들이십니다. 예, 오늘 그 안에서 얼마나 긴장 속에서.